성도 여러분 안녕하세요. 주의 평안을 전합니다. 삼월 오일 수요일 오늘의 묵상 시간입니다. 오늘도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새날을 주셨습니다. 오늘의 은혜에 감사드리며 기쁨으로 하나님과 동행하며 오늘을 열어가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바랍니다. 오늘 함께 보실 말씀은 누가복음 구 장 일 절부터 십칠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먼저 일 절부터 육 절까지의 말씀 같이 보겠습니다. 예수께서 열두 제자를 불러 모으사 모든 귀신을 제어하며 병을 고치는 능력과 권위를 주시고 하나님의 나라를 전파하며 앓는 자를 고치게 하려고 내보내시며 이르시되 여행을 위하여 아무것도 가지지 말라. 지팡이나 배낭이나 양식이나 돈이나 두 벌 옷을 가지지 말며 어느 집에 들어가든지 거기서 머물다가 거기서 떠나라. 누구든지 너희를 영접하지 아니하거든 그 성에서 떠날 때에 너희 발에서 먼지를 떨어버려 그들에게 증거를 삼으라 하시니 제자들이 나아가 각 마을에 두루 다니며 곳곳에 복음을 전하며 병을 고치더라. 아멘. 자, 오늘 본문에 보면 예수님께서 제자들을 가르치시고 그들로 하여금 주님이 이루시는 사역을 하고 예수님의 이름을 증거하는 일을 행하도록 가르치시고 보내시는 그런 장면이 나오죠. 예수님은 제자들을 훈련시키시고 이들도 주님처럼 사역하도록 보내셨어요. 일 절에 보니까 무엇보다 모든 귀신을 제어하며 병을 고치는 능력과 권위를 주셨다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얼마나 큰 은혜와 또 사명을 주신 것입니까? 예수님의 말씀에는 권위와 능력이 있었어요. 예수님의 말씀은 다른 사람들이 가르치는 말씀과 달랐습니다. 그 시대를 보면요, 아주 경험 있고 똑똑한 랍비들이 있었고 그 랍비들은 더 경험 있는 랍비들이 쓴 글과 그들의 풀이와 해석을 배우고 또 그것을 중시 여기면서 이 사람들의 말을 인용하여 가르치던 그런 어, 내역이 많이 있었습니다. 그러나 예수님은 그들처럼 다른 사람들의 말을 인용해서 가르치지 않으셨습니다. 예수님은 직접 말씀을 선포하셨고 예수님이 말씀이셨고 예수님이 하나님이셨기에 예수님께서는 다른 사람들하고 완전히 가르치는 것 자체가 달랐습니다. 예수님은 선포하셨습니다. 예수님은 직접 진리를 말씀하시며 그것이 사람들의 삶을 변화시키도록 역사하셨습니다. 이것이 예수님의 권위입니다. 그래서 성경에 보면 예수님의 가르침은 달랐다라고 말씀하고 있죠. 자, 예수님께서 가르치실 때 보면 어느 사람이 이렇게 말했는데 이런 내용이 없습니다. 우리 주님이 인용하신 것은 구약의 말씀밖에 없고요. 또 이렇게 많이 말씀하셨죠. 내가 진실로 진실로 네게 이르노니. 내가 진실로 진실로 네게 이르노니. 자, 예수님의 말씀이 하나님의 말씀이었기 때문에 우리 주님께서는 주님의 말씀이 진리임을 선포하셨고 그 말씀이 사람들의 삶을 변화시키는 진리가 되었고 그 말씀에 권세가 있었습니다. 그 말씀이 귀신을 쫓아내고 병을 고치시고 많은 인생을 변화시키셨습니다.
그리고 이런 주님의 사역에는요, 목적이 있었다고 말씀하고 있어요. 그것은 바로 하나님의 나라를 선포하는 것이었습니다. 예수님께서는 하나님의 말씀과 권세가 통치하는 나라를 계속해서 확정하기 위해서 제자들을 보내시고 그들로 하여금 예수님의 이름을 이런 기적과 치유의 역사를 통해서 계속해서 전하게 하셨습니다. 삼 절을 보니까 여행을 위해서 다른 것을 챙기지 말라고 하셨어요. 하나님의 말씀만 의지하여 앞으로 가라고 말씀하신 것이죠. 예수님의 말씀이면 충분하기 때문에 그렇게 말씀하셨습니다. 그리고 사 절, 오 절에 보면 누구를 만나든지 너희를 영접하는 집에 반드시 들어가고 영접하지 않으면 발의 먼지를 털고 떠나라고 했습니다. 예수님의 이름이 생명의 이름이기 때문에 믿어주세요. 믿어보세요. 이런 말 하지 말라고 하신 거예요. 믿어라. 하나님의 나라가 여기에 임했다. 선포하고 싫으면 말아라 하고 발에 먼지를 털고 떠나라고 했습니다. 자, 여러분, 예수님께서 제자들에게 이렇게까지 가르치신 이유가 무엇일까요? 네, 인생을 변화시키는 것, 몸과 마음의 병을 치유하는 것, 우리 인생을 새롭게 하는 것, 그것은 바로 결국 말씀이라는 것을 들려주고 있는 것입니다. 우리는 이런 것이나 또 저런 것이 구비되어야 복음을 전할 수 있고 예수님이 전해진다고 생각을 해요. 그런데 고린도전서 일 장 이십일 절에 보면은요, 하나님의 지혜에 있어서는 이 세상이 자기 지혜로 하나님을 알지 못함으로 하나님께서 전도에 미련한 것으로 믿는 자들을 구원하시기를 기뻐하였다라고 사도 바울이 말하고 있어요. 무엇입니까, 여러분? 이 세상의 모든 문제는 하나님의 말씀과 예수님의 이름이면 다 해결될 수 있다는 말씀입니다. 삶의 문제, 가정의 문제, 인생의 문제, 또 생명의 죽고 살아남의 문제, 자녀의 문제, 이 모든 문제는요, 말씀이 답이에요. 예수님이 답이에요. 사람들이 미련하다고 생각하는 복음과 그 주체이신 예수님의 이름이 이 땅에 구원의 역사를 이끌고 있습니다. 자, 우리가 오늘을 살아가면서 오늘의 시작과 끝, 나의 남은 일생 누구에게 맡길 것인가 곰곰이 생각해 보면서 우리 모든 것 되시는 주님의 말씀 의지하여 이 하루를 열어가게 되길 바랍니다. 그렇습니다, 여러분. 우리는 이전에 예수님을 모르고 세상의 권세, 조금 더 힘이 있고 조금 더 배우고 조금 더 가진 사람들을 부러워하면서 나도 세상 것을 더 취하고 가져보고 그것이 내 힘과 능력이 되기를 바라면서 살다가 죄의 문제를 해결하지 못하고 심판 가운데 던져질 사람들이었습니다. 그런데 여러분, 웬 은혜인지 어느 순간 나의 경험과 지식을 넘어 사람들이 미련하다고 생각하는 말도 안 되는 예수님의 죽으심과 또 부활의 그 생명의 메시지가 나와 상관이 없었던 것으로 여겼는데 어느 순간 나를 움직이는 말씀이 되었고 나의 삶을 다시 살리는 구원의 말씀으로 다가왔습니다. 우리가 그 말씀을 듣고 예수님을 영접하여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습니다. 자, 이 귀한 은혜를 우리가 다시 한번 마음에 품고 하나님의 나라, 우리 예수님께서 제자들에게 전하라고 말씀하신 하나님의 나라, 제자들에게 부여해 주셨던 예수님의 권세, 말씀의 권세, 우리가 오늘도 사모하면서 주님, 오늘 하루 그 말씀의 권세에 붙잡혀 가게 하여 주옵소서. 간절한 마음으로 기도하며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거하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원합니다. 오늘도 말씀을 나누고 주의 손이 되어서 주의 은혜를 나누어 줄 수 있는 사람 누구인가? 주님께서 제자들을 보내신 것처럼 우리를 또 오늘 이 삶을 통하여 보내시는데 어떻게 하나님의 말씀을 이루는 하루를 살 것인가? 다시 한번 곰곰이 생각해 보면서 하나님의 은혜의 말씀과 주의 역사를 다시 한번 이루는 복된 여정 다시 한번 열어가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함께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우리 예수님께서 제자들을 부르시고 그들을 가르치시고 또 그들에게 말씀의 권세, 예수 이름의 권세를 부여하시고 보내셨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가 말씀을 읽고 묵상하는 데서 마치지 않게 하시고 이 말씀이 나를 위한 말씀인 동시에 또 우리가 전해야 될 말씀이고 살아내야 할 말씀이고 또 우리가 들려주어야 할 말씀인 것을 기억하면서 우리 주님 제자 보내신 것처럼 우리의 삶도 오늘 보내심을 기억하고 하나님, 이 하루 어떻게 주님의 은혜와 또 주님의 역사와 말씀을 전할 것인지 고민하며 하나님 앞에 드려지는 나의 삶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오늘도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이, 예수 그리스도의 말씀이 우리의 삶을 붙잡고 가는 하루 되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 안에 주신 그 놀라운 은혜와 말씀의 권세에 감사드립니다. 그렇게 살겠습니다. 하나님 도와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도 힘내십시오. 여러분들을 위해서 기도하겠습니다. 사랑하고 축복합니다.